이제 소규모 전투를 벌일 시기는 지났다. 앞으로는 전쟁에 대비해야 한다. 악독한 에드워드 1세는 무장병사, 중형기병 및 무수한 궁사들로 구성된 병력으로 포스강을 건너 스털링 마을을 위협할 작정이다. 새로 편성된 아군은 남쪽으로 진군하여 기지를 건설하고 영국군 부대가 준비를 갖추기 전에 공격할 예정이다. 이제 공격 태세를 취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영국군이 스털링 마을 근처에 요새를 건설했습니다. 여기서 영국군을 이긴다면 스코틀랜드를 침략하는 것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정찰기병은 전투력이 약하지만 먼 곳을 볼 수 있습니다. 정찰기병을 사용하여 지도의 나머지 부분을 탐색하고 영국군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승리하려면 서쪽에 있는 영국군 탑을 파괴하십시오. 서쪽의 영국군을 공격하기 전에 먼저 병력을 모아야 합니다. 주민들에게 식량과 목재를 모으도록 명령하십시오. 양을 몇 마리 발견했습니다. 양은 훌륭한 식량원이므로 마을 회관으로 보낸 다음 주민에게 양을 도축하여 식량을 모으도록 명령하십시오. 집결 장소를 설정하여 새 유닛이 집결할 위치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주민의 경우에는 마을 회관을 누르고 집결 장소 설정 단추를 누르십시오. 주민이 10명이 될 때까지 마을 회관에서 주민을 계속 만드십시오. 주민이 많을수록 자원을 더 빨리 모을 수 있습니다. 어선을 건설하면 식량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어선을 건설하려면 서쪽 연안에 항구를 건설하도록 주민에게 명령하십시오. 항구를 누른 다음 어선을 건설하십시오. 주민을 사용하여 딸기숲 근처에 제분소를 건설하십시오.
Bonid.
죽은 나무가 서 있는 언덕은 마을에 접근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봉건시대로 발전한 다음에 이 언덕에 망루를 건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영국군 기지에 가까이 접근했습니다. 병사가 12명 정도 되기 전에는 이 성벽을 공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영국군 감시초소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는 이미 알고 계실 것입니다. 감시초소를 무너뜨리십시오.
Rabwiga.
Rabwiga. Rabwiga. Rabwiga. Nianige.
Ceart. Bonnet. Bonnet. Bonnet.
Bonnet.
물고기를 잡으려면 어선을 누르고 뛰어오르는 물고기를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누르십시오. 어선은 물고기를 잡아 자동으로 항구에 비축합니다. 어선은 탐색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병 양성소를 건설하고 시민군 5명을 만들어 주민을 보호하고 지도를 탐색하십시오.
Bonnet. Bonnet.
주민은 농장을 건설할 수도 있습니다. 딸기숲이 고갈되면 제분소 근처에 농장을 4개 건설하십시오. 각 농장에서는 주민 1명만 작업할 수 있습니다.
Céad ceart. Rábóige. Rábóige. Ceart. Bonnet. Bonnet. Rábóige.
Theodge. Ceart. Theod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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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odge.
Lia. Theodge.
Ceart. Búnit. Tó. Búnit. Tó. Rábóige. Ceart. Rábóige. Tó. Rábóige.
Bonnet. Bonnet.
Rábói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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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únit.
Tó. Bonnet.
지도를 계속 탐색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영국군이 공격하러 오고 있습니다. 주민을 보호하려면 마을 종을 사용하십시오. 주민을 마을 회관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마을 회관을 누른 다음 마을 종을 누르십시오. 좋습니다. 영국군의 맹공격을 저지했습니다. 마을 종을 울리면 주민들은 이전에 하던 일로 되돌아갑니다. 영국군 감시초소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는 이미 알고 계실 것입니다. 감시초소를 무너뜨리십시오. 식량 500을 모았으면 마을회관에서 봉건시대로 발전하십시오. 식량이 부족하면 농장을 더 건설하십시오.
Theodge.
봉건시대로 발전했습니다. 이제 적과 싸울 병사를 만드는 데 주력하십시오. 최소한 병사가 12명 필요합니다. 보병양성소에서 시민군을 무장병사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마십시오. 경제력이 지원되면 항상 병사를 업그레이드해야 합니다.
Rábóige.
Ceart. Rabóige. Tíodaige. Tó. Buanait.
Kid.
Ceart. Buanait.
Tó. Bit dear. Rob Wigga. Rob Wigga. Ceart. Selgara. Go. Selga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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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gara. Selgara.
Erlamh. Selgara.
Kid. Selgara.
Selgara. Rábóige. Rábóige. Buanait. Buanait.
Mianige. Tó. Tó. Bit dear. Rob Wigga. Rob Wigga.
좋습니다. 망루는 적 유닛을 공격하여 마을을 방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Raboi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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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boige.
이제 영국군 본거지를 공격할 수 있을 만큼 병력을 확보했습니다. 돌격! 사상자 수가 많아져 지원 부대가 필요할 경우를 대비하여 주민들에게 계속 작업하도록 명령하십시오.
Raboige. Tó. Ceart. Raboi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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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ó. Raboige.
Raboige. Raboige.
대장간에서 무기와 갑옷을 업그레이드하는 것을
Raboige.
Raboige.
잊지 마십시오.
Raboige.
대장간은 건설되었겠죠?
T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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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boige. Raboige. Raboige.
Mianige.
Bunit.
Unit. Unit. Forgere. Unit.
Kia.
Erlauf, To, Bid 4, Kid, Bid 4, Bid 4. Borgere, Erlauf, To, 4, Bid 4, Bid 4, To, Don Cat, Páipéar, To, Páipéar, Bid 4, Bid 4, Bid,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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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áipéar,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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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áipéar, Don Cat, Páipéar, To, Don Cat, Don Cat, To, Bid, Bid, Bid 4, To, To, Don Cat, To, Don Cat, Don Cat, Don Cat, Páipéar, Don Cat, To, Don Cat, Don Cat,
지도를 계속 탐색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Don Cat, Don Páipéar, To, Don Cat, To,
잘했습니다. 영국군 병사를 제거했습니다. 이제 영국군 탑만 파괴하면 승리는 우리 것입니다.
To, Páipéar, Bid 4, Don Cat, Don Cat, Don Cat.
잘했습니다. 영국군 캠프를 파괴했습니다. 스털링 전투는 틀림없이 스코틀랜드군의 승리로 끝날 것입니다. 지금까지 문명을 건설하고 시대를 발전시키고 적을 찾아서 싸우는 법을 익혔습니다. 이로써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스 2에서 가장 일반적인 게임인 랜덤 맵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 필요한 모든 기본적인 기술을 배웠습니다.
스털링은 아군의 첫 번째 대승이었다. 해안선은 아군이 확보했지만 스털링 다리를 확보한 것은 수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던 신화적인 기사가 이끈 스코틀랜드 병력이라는 소문이 들려왔다. 이제 그의 이름을 알게 됐다. 그는 영국군의 천적 윌리엄 월리스이다. 에드워드 1세는 월리스를 반역자라고 했다. 하지만 윌리엄 경은 자신이 영국 왕에게 충성을 맹세한 적이 없으므로 반역자라는 죄목이 성립되지 않는다고 응수했다. 월리스가 아군을 지휘하자 군사들의 사기는 하늘을 찌를 듯하다. 어쩌면 우리의 불행이 끝날 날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을지 모른다.